미가 두 번째 시간입니다. 재능으로 채움받아 일한다고 했습니다. 히브리어 원문에는 힘으로라고 되어 있습니다. 즉 담대함과 용기를 말합니다. 성령 충만한 사역자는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않고 중심을 보는 사람들입니다. 지위가 높은 사람들일수록 외모는 권세, 재력, 위엄, 품위들로 포장되어 있을 것입니다. 이때 그 세력을 보면 말문이 막히게 됩니다. 그러나 그 내면의 죄를 보게 되면 성령님은 죄를 지적하게 만드시기 때문에 서슴없이 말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담대함입니다. 예, 나단 선지자가 다윗왕이 밧세바를 취한 것을 꾸짖음. 미가 선지자의 이 같은 담대함은 히스기야 왕으로 하여금 종교개혁을 일으키는 동기가 되었습니다. 교회 창설을 예언한 사역자였습니다. 4장 2, 3절. 하나님은 언제나 장래의 모습에 합당한 이름을 불러주십니다. 주님은 시몬을 베드로 반석이라 불러주셨고 세리장 삭개오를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부르셨습니다. 그러므로 불리어지는 이름이 매우 중요한 이유는 자신의 체질을 개발하도록 자극을 주기 때문입니다. 미가 선지자는 이제 신앙의 공동체가 교회란 이름으로 탄생될 것과 그 역할에 대하여 예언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가장 높은 곳에 굳게 세워질 것입니다. 말일에 이르러는 여호와의 전의 산이 산들의 꼭대기에 굳게 서며 작은 산들 위에 뛰어나고 민족들이 그리로 몰려갈 것이라. 이 세상에는 높은 곳이 많습니다. 빌딩도 높고 지위, 제도, 세력, 문화, 과학 등 도시에 나가보면 온통 높은 것들의 경쟁이 집합되어 있는 것을 봅니다. 그러나 교회 건물은 낮습니다. 그렇다면 언제 가장 높아질 수 있을까요? 제약의 세력이 틈타지 못할 때 영적인 건물이 되어 세상 건물보다 시공을 초월한 높임을 받습니다. 건물이 언제 든든합니까? 그것은 기초가 튼튼할 때입니다. 어떤 건물도 예수 그리스도를 반석으로 한 기초보다 더 튼튼한 기초로 세워진 건물은 없을 것입니다. 영생을 얻기 위한 각 민족들이 몰려올 것입니다. 오늘날의 교회는 거의 다 다민족 교회입니다. 이것을 미가 선지자는 예언하고 있습니다. 교회에서 여호와의 말씀이 풍성히 선포될 것입니다. 4장 2절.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것만큼 중요한 것이 말씀의 선포와 배움입니다. 하나님에 대하여 더 많이 알면 알수록 그분을 더욱 영광되고 기쁘시게 해드릴 수 있습니다. 구약의 성전은 예배 중심의 처소였습니다. 그러나 나중에 교회는 말씀 중심의 처소가 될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앙생활에 비하여 요즘은 얼마나 많은 말씀을 듣고 배울 수 있습니까? 진리의 선포는 하늘나라를 계시하여 줄 뿐 아니라 주님의 구원의 완성에 대하여 선명한 믿음을 갖게 해줍니다. 교회만이 세상의 평화를 가져옵니다. 4장 3절. 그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창을 쳐서 낫을 만들 것이며 이 나라와 저 나라가 다시는 칼을 들고 서로 치지 아니하며 다시는 전쟁을 연습하지 아니하고. 세상의 싸움은 인간이 노력으로는 해결할 수가 없는 문제입니다. 이 세상 모든 나라가 내분과 외적인 시달림을 당하고 있습니다. 지구상에는 살생의 무기가 쌓일 곳이 없도록 각 나라마다 저장해 놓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인류가 무엇으로 이 위기를 막을 수 있습니까? 그 길은 하나님께서 다스려 주시는 길밖에는 없습니다. 교회의 역할의 중요성이 여기에 있습니다. 지도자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들을 위하여 중보기도를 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불굴의 신앙을 가진 사역자였습니다. 7장 8절. 신앙생활을 해나가는 데는 믿음이 자랄수록 문제도 점점 커진 것들이 다가오게 됩니다. 엎드려지는 경우입니다. 즉 대적의 공격, 비방, 멸시, 핍박을 받는 경우입니다. 이것은 주로 주변 경쟁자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사단이 가장 가까운 자를 도구로 삼아 쓰러뜨리려는 경우입니다. 어두운 데 앉아있는 경우입니다. 절망의 상태를 말합니다. 환경은 닫혔습니다. 구원의 손길은 끊어졌습니다. 내 몸의 기운도 소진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일어날 것을 믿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낙심, 의심, 절망은 하나님을 불신하는 표시입니다. 모든 시련과 환난은 그 목적과 의도를 지니고 있으며 영원히 지속되는 것이 아니라 언제나 제한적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온전히 주님을 나의 주인으로 모셔드리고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고 기다릴 때에 하나님께서는 원수의 목전에서 우리에게 상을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시련 속에서도 감사를 드릴 때 가장 빛나게 되고 성도의 기쁨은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는 하나님의 뜻을 알고 살 때 가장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미가는 서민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크게 쓰신 선지자가 되었습니다. 그 비결이 오직 여호와만을 우러러 본 데에 있습니다. 우리들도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바라보십시다. 오직 나는 여호와를 우러러보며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나니 나의 하나님이 나를 들으시리로다. 7장 7절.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두 차례에 걸쳐서 미가 선지자에 대해서 배우게 하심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저희들도 미가 선지자를 본받아 하나님만을 우러러보는 저희 신앙이 될 수 있도록 은혜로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